촬영이 남았는데 가까운 미래 혹은 먼 미래가 될 수도 있지만 어쨌든 내가 되고 싶은 모습을 찍는 거잖아. 그러니까 미래의 나한테 응원 메시지도 좋고 뭐도 좋고 하여튼 뭔가 메시지를 하나씩 남겨볼까?
저는 생각보다 몸을 미워했던 것 같아요. 내 몸을.
아, 진짜?
네. 얼굴 뭐 이거 다.
이렇게 하얗고 예쁜데.
그러니까 저는 그림 망친다는 소리를 진짜 많이 들었거든요.
누가 그래?
아, 왜 그래 정말.
굉장히 되게 클래식하고 너무 우아한 선이야.
근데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게 사실 고치려고 해도 잘 안 돼요. 미래의 세라야, 너의 몸을 조금 더 사랑해줬으면 좋겠어.
사실 저는 20살 때부터 연습생 생활을 하면서 나는 누굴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근데 나도 왜 눈물 날라 그러지?
나도 참느라 죽는 줄 알았어. 이게 눈물 난다. 자기한테 얘기하는 게.
아니, 근데 나는 누굴까로 살았다가 이제 결혼을 하면서 또 나는 누굴까. 어머, 왜 이래?
괜찮아.
괜찮아. 그래서 이제 미래의 소율이에게 보내겠습니다. 아니, 갑자기 원래 힘든 거 생각 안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스쳐 지나가는데요.
괜찮아, 괜찮아.
그럴 수 있어.
할 수 있겠어?
네, 이제 좀 괜찮아진 것 같아요.
아니야, 시간 가져 그냥.
아니요, 괜찮아요.
우리 피자 먹고 있으면 돼. 너 울어. <laughs>
갑자기. 근데 남편이 너무 잘해줬어요, 진짜. 나 우리 남편 너무 사랑해요.
나는 네가 그 얘기, 희준이 얘기를 꼭 챙기는 이유도 알아.
진짜 너무 잘해줬는데.
아는 사람들은 다 알아.
네.
엄마들은 다 알고.
희준이랑 너랑 얼마나 좋은지 너무 잘 알아.
네. 그치. 지금도 신랑이 희열이 보고 있어요.
그래, 너랑 나랑 똑같다.
너무 잘해주는데 <laughs> 네.
<laughs> 주말에 내가 스케줄 잡지 말라고 했잖아.
아무튼. 미래의 소율이에게 우리 소중한 가족들도 정말 중요하고 소중하지만 일단 나 박소율부터도 먼저 챙겨보고.
참지 마.
한 방에 터지면 원래 그래.
이게 갑자기 애 낳은 것부터 쭉 생각이 나가지고 갑자기 육아를 했던 게 막 스쳐 지나가니까 너무 슬프네. 그러니까 일단 내 자신부터 사랑하자. 소율아 사랑한다.
근데 언니도
지영아, 지영아, 지영아.
망설임 없이.
너한텐 8명의 아이가 생겼어. 8명의 아이가 생겼어. 그 아이들을 잘 길렀니? 항상 진심으로 사랑을 주렴. 화이팅.
와, 진짜 대박이다.
나 성을 그럼 백으로 바꿔야 되나?
<laughs> 야, 오른발 다 내밀어봐. 내밀기만 해. 너네 왼발부터.
여기 왼발이야?
아, 오케이. 딴, 딴 해봐. 시작. 제자리에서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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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
자.
그리고 그냥 나가면 돼요.
그러고 나가면 돼, 우리. 알았지? 표정 멋있게.
아, 웃겨. 우리 소연 언니 언제 오시나요?
와.
누구.
오늘 시상식 느낌이야? 다들 너무 근사한데? 한번 걸어줘야지.
아, 그럼요. 네. 음악 큐.
없어, 음악.
우리의 과거는 거기서 이제 우리는 자유로워지는 의식을 거쳤고 드디어 우리 영감님께서
드디어?
웬일이야?
역시 영감님.
첫 인생곡을 주셨습니다.
들어본 입장에서 가사가 너무 좋아. 가사가 너무 좋아요.
그렇지만 너무 반전인 게 가사와 같은 진행의 곡이 아니에요.
설마 진짜 트로트?
에? 댄스곡이에요?
굉장히 트렌디합니다. 어떻게 인생곡을 오늘 좀 들어봅니까? 어떻습니까?
일단 첫 번째 주제가 레트로잖아.
맞아요.
그래서 내가 오늘 준비한 곡은 60년대 레트로, 70년대, 80년대, 90년대 레트로를 만들었어.
네. 네, 근데 이 중에서 만약에 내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난 내가 가져갈 거야.
그건 내 마음이야. <laughs> 주고 안 주고는. 짧게 한번 들어봐. 짧게, 짧게.
네. 오빠 이게 60년대 레트로예요?
어, 60s.
이거는 약간 이건 내가 해야 돼. 내가 해야 돼. 깊이가 마흔이 안 넘으면 안 되는 깊이야 이건.
좀 어렵나?
이거 약간 킵.
킵 일단.
나한테.
<laughs> 일단 킵.
<laughs> 오빠,
일단 70, 70년대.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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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좀 특이하지 이거.
어.
오케이.
오빠 이거 가사 나왔어요?
가사 나왔지.
아, 그래요?
어, 가사 나왔어. 멜로디까지 다 나왔어.
아, 그래요?
어, 다 나왔어. 제목 알려줘.
응.
투명소녀.
투명소녀?
이렇게 좀 이렇게 자기 이름을 잃어버리고 사는 사람들 되게 많잖아. 투명인간 같이 살아가는 그들의 어떤 마음을 대변하는 게 투명소녀가 아닐까.
가사에 담겼어요? 대박이다. 감히 드리는 말씀이지만 결정은 또 우리 대작곡가 윤일상.
아니, 네가 결정한다면 뭐 어떻게 해봐 한번.
아유, 오빠 제가 어떻게 투명소녀라고 말을 해요.
아니, 그러니까 아, 그래?
<laughs> 나는 진짜 오빠 의견 따르려고 했죠. 오빠.
방향은 다 같으니까.
같아서 너무 좋다. 의견 같아서. 투명소녀 함께 보시죠.
궁금해요.
너무 기대돼.
어떤 노래예요?
와. 안무도 있어.
안무도 있어요.
아무리 애써도 알아주지 않아 보이지가 않네 네 앞에서 내가 정신없이 살다 거울 앞에 서면 슬픔에게 말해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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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I got a friend.
와.
함께서는 귀염둥이 너무 좋고 I got a friend.
와.
함께서는 귀염둥이 너무 좋고 그의 몸 보면
완전 좋아.
장난 아니다.
완전 트렌디한 노래네. 나 이런 노래 나올 줄 몰랐어. 나 완전 의외야.
아무리 애써도 알아주지 않아 보이지 않니 네 앞에서 내가 정신없이 살다 거울 앞에 서면 슬픔에 말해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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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와! 와, 진짜. 영감님.
벌써 외웠어. 벌써 외웠어요. 벌써 외웠어. 아무리 애써도.
들으면서 아, 이거 약간 우리 멤버 중에 되게 잘 어울리는 사람이 있겠다라고 약간 생각이 든 친구가 있었어요.
진짜?
네.
본인은 아니고?
저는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되게 시원시원하게 잘할 것 같다.
누구?
유진이가 바쁘게 아르바이트하는 모습이 막
오버랩이 자꾸 되더라고요.
킥보드를 타면서 난 저는 그러니까 가사를 진짜 보면서 아무리 애써도 알아주질 않아 할 때 자꾸 저의 청소하는 모습이 생각나는 거예요.
맞아, 맞아.
또 어지니까
네, 열심히 해볼게요.
아니, 나 이런 리액션을 원했어.